한국미술 우리의 얼이라는 제목으로 했는데요. 전반적으로 어, 우리 그 한국의 미술사 역사를 통해서 도대체 한국 미술 안에 담겨있는 우리의 저해는 어떠한 것들이 있나, 이거를 아주 브리프하게 그냥 살펴보려고 해요. 먼저 왜 한국인가, 도대체 세계 속의 한국. <laughs> 그리고 또 오늘 강의에서도 계속 싸이 이름이 등장할 정도로 지금 제가 이거 캡처했을 때만 해도 사천삼백만이 넘었었거든요. 그리고 며칠 후에 보니까 사천육백만이 넘었어. 아, 놀랍다 했는데 오늘 어떤 강의에서 들으니까 오천오백만이 벌써 넘었다고. 자, 뭐 벌써 한류 이러면은 그냥 드라마로 시작해서 막 너무 열풍이잖아요. 근데 도대체 이 싸이의 이런 영향력은 어디서 온 건지, 대중문화에까지 엄청난 파급력을 갖게 한 우리나라의 문화의 힘, 저력은 도대체 어디 있는 것인지, 그것을 전통 한국 미술에서부터 근대를 지나서 어떤 변혁기를 거쳤는지, 그리고 지금 현대에는 지금 어떻게 그 전통들이 새로운, 새로운 방향으로 계승되고 발전돼가고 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지금 먼저 전통미술에 들어가기 전에 현대 한국 미술가들이 어떻게 세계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지를 잠깐 살펴보면요. 강익중 씨 아십니까? 제가 미국에 처음 이제 그 마스터 하러 왔을 때 어, 뉴욕에 갔었는데 퀸즈에서 강익중 씨 작품이 설치되어 있는 걸 퀸즈 지하철역에서 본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뿌듯하고 그 거대한 크기로 지하철역 전체를 메꾸고 있는데, 아, 이거다. <laughs> 우리나라의 힘. <laughs> 뿌듯하게 느꼈던 강익중 씨가 이천사 년도에 뉴저지에서 뉴저지 프린스턴 그 퍼블릭 라이브러리에 설치한 작품입니다. 이걸 나중에 조금 더 어, 제일 마지막에 볼 거고요. 이천일 년에는 이미 유엔 본부에다가 저렇게 어, 삼 인치 곱하기 삼 인치짜리 조그만 페인팅들을, 페인팅이나 드로잉들을 모아서 그것을 재구성해서 설치를 하는 작업을 하고 계신 작가인데요. 백삼십오 개국으로부터 삼만 사천여 명의 어린이들의 작품을 모아서 했고, 독일에서 한 거에는 벌써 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 걸 모은 작품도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그런 젊은 한 오십 대 후반 작가시죠. 그리고 이유만 씨의 작업, 개인전이, 회고전이 어, 구겐하임 미술관 전관을 통해서 기획전으로 열렸습니다. 바로 작년 어, 가을에 열렸었죠. 보신 분 혹시 있으세요? 네, <laughs> 우리 작가입니다. <laughs> 지금 한국의 원로 작가시고, 음, 이분에 대한 작업도 뒤쪽에 가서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요. 서도호 씨, 가장 젊은 그룹 중에 어, 한 분인데 육십이 년생이니까 지금 어, 그래도 지금 한창 왕성하게 활동하실 시기인데, 어, 아트 이십일이라고 케이비에스 방송 프로그램 보셨어요?
<laughs> 거기에서 어, 한 이십 명의 작가들을 선정해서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시리즈별로 현대미술을 소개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거기에서 바로 어, 서도호 씨가 설치 작가로서 어, 인터뷰를 하고 작업이 소개되는 그런 귀한 시간이 있었죠. 이미 이천일 년에 베니스 비엔날레, 비엔날레 중에 세계 비엔날레 중에 가장 권위 있는 비엔날레인데 거기에 초대됐었고, 이천십구 년에는 다시 한번 건축 비엔날레, 베니스 세계 건축 비엔날레에 초대돼서 저런, 어이구, 죄송합니다. 그 작업을 남겼죠. 런던은 지금 미국이 가장 미술의 흐름 중에 가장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그런 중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런던이 바로 그 이전의 중심지로서 아직까지도 그 자부심이 엄청나죠. 그래서 런던에 진입한다는 것은 세계의 한 복판에 진입한다는 것과 같고, 지금 세계의 가장 큰 주가를 달리고 있는 미술가도 데미안 허스트라고 영국 작가죠. <laughs> 네, 바로 그 런던 한복판에 있는 테이트 갤러리에 서도호 씨가 또 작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아주 팝 아트인 싸이의 <laughs> 노래에서부터 그리고 저렇게 고급 아트라고 불리는 예술에 이르기까지 한국의 작가들이 쓰고 있는, 한국의 문화가 쓰고 있는 그 힘, 그것을 전통 미술에서 한번 찾아볼 텐데요. 전통 한국 미술의 정신세계를 두 가지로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생명력, 그 힘의 근원을 생명력의 표현에서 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자연스러움, 그 세계의 어떤 문화에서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의 자연 친화적인 모습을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 사실은 이 두 가지가 항상 모든 작품에 들어있고 이거는 너무나도 다양하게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분리해서 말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이해하시기 편하도록, 어, 두 가지를 분리해봤고요. 자, 그럼 먼저 생명력의 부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생명력 하면 어떤 이렇게 웅대한 기상, 막 이렇게 힘찬 이런 게 느껴지지 않아요? 그것이 바로 우리나라 미술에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고구려 삼국시대, 우리나라의 전통이 처음 시작됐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삼국시대 중에서도 가장 용맹함으로 이름을 떨쳤던 고구려의 문화에서 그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저것은 강서대묘입니다. 우리가 고구려 고분벽화하면 무용총의 수렵도, 뭐 무용도 이런 게 더 많이 이렇게, 어, popular하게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의, 어, 미술의 어떤 스타일보다도 이, 그, 어, 그때는 고려 한, 한 후반, 아니, 중반기거든요. 그래서 미술의 양식, 아마 고구려 자체의 기상은 고구려 중반인 무용총 그, 그때를 더 힘이 셌을지 모르지만 미술 양식적으로는 오히려 후반기인 강서대묘에서 그 힘을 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안에 석실이 이렇게, 아니, 안에 석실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바로 여기서 들어가는 입구고 하나, 둘, 셋, 넷, 이 사방, 사방에 그려진 스무신 사신도를 바로 이 어, 고분에서 발견하는데요. 북쪽에 현무, 남쪽에 주작, 동쪽에 청우, 서쪽에 백호, 이렇게 네 개의 신을 수호하고 있다 해서 사신도라는 이름이 붙은 광서대묘의 고분, 고분 벽화입니다. 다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서 그중에서 현무를 먼저 뽑아봤어요. 자, 이 현무. 지금 이 동시대의 고분벽화로는 중국의 고분벽화가 있죠. 그리고 저 멀리 서쪽에도 분명히 이때가 지금 칠 세기 정도니까 음, 벌써 이미 로마 시대 이런 거 다 지나서 크리스찬 미술이 시작되던 비잔틴 그쪽이 그쪽 전에 시대잖아요. 그런데 이런 놀라운 사실적인 모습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무가 정중앙에 자리 잡고 있는데 현무, 거북이 현무와 함께 또 다른 목 하나가 나오죠. 잘 따라가 보면은 이렇게 해서 현무의 몸 사이를 통과를 해서 나와서 다시 통과를 합니다. 다시 한번 자기의 몸을 감고 날아가죠. 이게 지금 어, 완전한 공간감에 대한 인식, 입체에 대한 인식이 없이는 이런 표현이 불가능한데 이렇게 서로의 몸을 공간 안에서 휘감아 도는 것도 상당히 놀라운 표현인데도 여기서 또 한 번 목은 비틀죠. 방향 자체를 이렇게 틉니다. 그리고 얘도 바로 이 검은 라인 따라가 보면은 그냥 평평하게 벽에서 이렇게 회전을 해서 그냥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겹치는데 이런 식으로 겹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번 더 돌면서 이 안에서 삼 차원의 공간감을 몸 자체 내에서 먼저 획득하고 있거든요. 이런 섬세한 표현을 하면서도 그 안에 내포하고 있는 이 기운, 이것을 놓치지 않고 있는 섬세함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왜 그냥 실력을 확 날려서 엄청난 추상을 표현할 수 있지만 그것을 안에 움직시켜서 섬세함으로 포장한 안에 그 움직된 더 큰 웅대한 추상을 표현한다는 것은 상당히 놀라운 표현 기법이고 그러한 예술적인 어, 가치 그리고 중국과 일본과 여러 동북아의 어떤 그 핵심 가운데에서 이 벽화가 차지하고 있는 음, 영향력, 연결고리로서의 중요성 이런 것 때문에 세계 유네스코 문화재산에 어, 등재가 됐어요. 이천사 년에. 이것뿐만 아니라 그때 함께 어, 같이 수십 개의 고분군이 전체가 다 등재가 된 상태입니다. 자, 이거는 백호, 어, 서쪽에 있는 백호의 모습인데요. 하얀색 호랑이, 하지만 신의 모습이기 때문에 날아다니는 호랑이로 표현이 되었는데, 자, 여기서 보면은 또다시 이런 식으로 휘날리는 여러 모양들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현무에서처럼 꼬이거나 하진 않았죠. 그런데 그런 활달함의 모습이 몸 전체의 꼬임에서는 없지만 바로 요 다리 부분을 한번 보세요. 이쪽 왼쪽 다리, 뒤쪽에서 앞으로 나온 다리, 이쪽 다리, 이쪽 다리의 방향이 다 다릅니다. 얘는 가장 옆에서 본 모습, 얘는 앞쪽으로 튀어나왔다가 뒤트는 모습, 얘는 앞으로 나오다가 뒤로 꺾여 들어가는 모습, 얘는 뒤쪽으로 뺐다가 다시 안쪽으로 진행하는 모습. 이렇게 수많은 방향들이 교차하면서 이 그냥 단지 요 선 하나로만은 설명할 수 없는 엄청난 움직임이 이 안에 이렇게 내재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얼굴의 표현을 한번 보세요. 백호, 호랑이. 호랑이는 우리나라에서 정말로 많이 등장하는 그림의 소재입니다. 나중에 민화 쪽에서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미 고구려 시대에 조선 때 민화는 유명하게 이제 하나의 스타일로 어, 굳혀졌던 미술의 한 양식인데요. 벌써 고구려 시대에 이미 이런 호랑이 같은 무서운 존재를 너무나 익살스럽게 그 무서움을 잃지 않으면서도 혀를 말랑 내밀고 있는, 어떻게 설명할 수 없는 우리나라의 해학적인 요소가 벌써 고구려의 웅대한 기상 가운데도 있었던 겁니다. 자, 어, 이런 생명력의 표현은 우리나라의 선의 요소에서 가장 많이 또 또한 찾아볼 수 있어요. 조선 후기에 추사 김정희 아시죠? 추사체로 너무나 유명한 추사 김정희는 이것이 바로 추사 김정희의 작업입니다. 자, 난도 추사 김정희가 쳤고 바로 이것에 이 난이 어떻게 해서 터졌는지를 설명한 이 모든 글도 추사 김정희가 추사체로 썼어요. 문인화라는 것은 음, 서양에서 유행했던 실제로 보고 그리는 그런 기법이 아니라 안에 있는 내면의 생각들을 표출해내는 그런 방법으로 쓰였던 게 문인화입니다. 그래서 절대 난을 보고 그릴 필요도 없고 <laughs> 어, 난은 단지 하나의 상징일 뿐이에요. 내가 선비가 하고 있는 생각의 상징. 절대로 꺾이지 않는. 지금 이 난의 모습은 너무나도 연약하잖아요. 이 아주 아주 힘찬 필지의 추사, 추사체, 예서체로 써있는 이 추사 김정희의 그 글에 완전히 진한 농묵으로 쓰인 이 글에 비하면 너무나도 흐린 물감으로, 먹으로, 단묵으로 그려져 있죠. 그리고 모양도 원래, 원래 난의 정석은 첫 번째 잎이 지나가고 두 번째 잎으로 공간을 만들고 세 번째 잎으로 그것을 치는, 이렇게 봉황의 눈을 만들면서 파봉을 하는 이런 어떤 정식이 있는데, 그런 모든, 그런 모든 것을 담고 있으면서도 하나, 둘, 셋 이렇게 서식을 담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완전히 자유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아주 수작입니다. 우리나라 어, 어, 문인화의 아주 절정인 그런 그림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잎도 어, 막 생각을 했다고 말할 수 없는 정말 어쩔 때는 가녀리게 꺾이고 어쩔 때는 쑥 지나가다가도 팍 꺾여버리는, 음, 그냥 그저 부는 바람에도 꺾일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잎, 하지만 절대로 꺾이지 않는 기상이 어디에 표현되어 있어요? 이미 잎 자체도 내재되어 있지만 이 그림을 보실 때 가장 눈이 많이 머무는 게 어디세요? 네. 제일 막 많은 것을 읽다가도 항상 이 부분에 와서 멈추게 됩니다. 그쵸? 점. 딱 찍어진 이 점 하나. 맨 마지막에 이 모든 여린 잎들을 그린 다음에 딱 네, 마무리를 짓는 가장 진한 마치 그 용의 눈과도 같은 <laughs> 그런 점 하나가 우리의 시선을 잡아끌죠. 절대로 바람에조차 흩날리며 꺾이는 잎에도 절대 굴하지 않는 선비의 기상이 바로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어, 문인화의 정신은 그저 심상을 표현한 문인화의 정수, 글자와 그림이 일치가 된 이런 서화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실경을 그려냈던 진경산수라는 기, 어, 양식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의 인왕산의 모습인데요. 인왕산의 모습을 사실적으로 표현한 조선 후기에 어, 모든 것은 다 심성에서 나와서 그렸던 그 시대에 진짜의 우리의 눈으로 보는 그 모습을 그려내고자 했던 화가가 있었죠. 문인이자 화가였던 겸재 정선, 너무나도 유명한 삼 대 중에 한 명인데요. 이분의 인왕제색도입니다. 여기에서 아까의 분명히 인왕산의 모습과 모습에 있는 바위의 힘찬 그 느낌이 그대로 고스란히, 이것은 특별히 비온 후의 인왕산의 모습이기 때문에 구름이 이렇게 많은 거고요. 그래서 바위는 모두 다 비에 젖어 있는 그 느낌 그대로 검게 표현된 것이거든요. 이 힘찬 기상이 그대로 남아있는데 사실적인 것을 그리면서도 외형에 절대 굴하지 않고 그 내면에 있는 그 기상이 우러나왔던 그런 우리나라의 문인화, 진경산수의 정신을 볼 수 있습니다. 자.